네, 안녕하세요. 빨간조끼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 네, 청약을 안 하자니, 네, 무시하자니 찝찝하고 하자니 <laughs> 또 그렇고, 네, 계륵인가요? 네, 이천이십일 년 추정 매출로 실제 기업 가치를 한번 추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정말 보수적으로 계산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어, 이 금액 이상이면은 청약 안 하고 이 금액 이하로 나오면은 청약을 하는 걸로. <laughs> 네. 그러다가 이 금액 이상인데도 청약을 하면은 넘어가는 걸로. 네. 농담이고요. 네. 일단 기본적인 정보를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어, 희망 공모 가격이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어, 지난번보다 삼십이에서 삼십구 퍼센트 하향 조정이 됐죠. 네, 어, 시가총액 기준으로 사조 오천억, 오조 이천억, 삼천억 정도 되죠. 기존에 육조, 칠조에서 뭐 팔조 정도 되는 게, 어, 이틀 만에, 어, 삼십 퍼센트가 사라졌죠. 몇 조가. 네, 이게 가능한 일인지, 그럼 기존에 그 공모가격 계산하는 사람들은 모가지 날려야 되나요? 네, 엉터리로 뽑았기 때문에. 네, 일단 뭐 증권사에서 알아서 할 부분인데, 네, 법적인 제재나 이런 게 없으니까 자기네들 마음대로, <laughs> 네, 삼 조를 막 날리고, 네. 신규 모집 물량이 천삼십팔만, 천삼십육만 주에서, 네, 팔백이십구만 주로 축소가 됐죠. 일조 삼천억을 조달하기로 했는데 육천사백칠십억 조정이 됐으니까, 뭐, 이 돈 조달 못한 돈은 뭐 어떻게 하려고, 네, <laughs> 계획이 다 있었을 텐데, 네, 계획이 없었나요? 네, 하여간, 네, 뭐, 구주 매출도 좀 줄어들었고, 뭐, 구주 매출은 대기업, 뭐, 회사들이, 네, 일, 일반 회사들이, 어, 상장을 할 때, 기존 주주들, 네, 뭐, 이익을 실현하는 걸로 봐가지고 조금은 안 좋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뭐, 좀 배가 아픈 건가요? 네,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 네, 하여튼 뭐, 상장을 해가지고 그, 그 이익을, 어, exit 하니까 조금, 그렇죠, 사실은. 네. 어, 일 분기 영업, 연결 기준 매출으로 매출, 매출이 일조 한 이천억, 영업이익이 오천칠백육십삼억, 일 분기, 분기만에 이렇게 난 거죠. 어, 이천이십 년 매출이 일조 한 칠천억이었는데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칠천사백억이었는데 그 이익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한 분기만에 해결을 한 거죠. 어마어마합니다. 이십일 년 추정 매출이 삼 점 사조, 영업이익이 일 점 육조 정도 예상된다고 뭐 기사에 나오는데 일단 그거는 뭐 추정이니까 저도 한번 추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래 표는 에스디 바이오센서에서 나온 자료고요. 지난 일 분기 기준 보면은, 네, 평균적으로 사억 한 오천만 불, 네, 오천만 달러가, 네, 국내 진단키트 수출인데, 네, 오월에도 그렇죠. 유월 달이 이만큼이 올라갔죠. 이만큼이. 네, 이만큼 올라갔는데 삼월 달, 사월 달이 그만큼 또 떨어졌어요. 근데 이렇게 평균을 내보면은 다 이 정도의 영향이에요. 네. 어, 수출이 줄진, 줄진 않은 거죠, 사실은요. 어떻게 보면은. 이때 많이 늘은 게 이때 많이 줄어든 거죠. 뭐, 기저효과라 그러나요? 아니면 뭐, 네, 기저효과는 아니에요. 네, 네. 그, 미국, 뭐, 외국도 뭐, 우리나라처럼 분기 말에 예산이 많이 집행이 되나 본, 그럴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뭐, 이때 많이 수입을 했으니까 이때 많이, 네, 물량이 줄은 거고, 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한국경제신문 기사자료 일부를 캡처한 거고요. 네, 올 일월, 오월 진단키트 수출액은 십이억 달러. 네, 뭐 이 내용을 보면은 오월 수출액이 이억 달러, 어, 일월, 삼, 삼월 평균이 삼억 달러 정도였는데 하락세가, 어, 줄었다가, 네, 뭐 사월 달에 줄었다가 다시 오월 달에 좀 늘었다. 그러니까 평균 일, 일 분기에 한 삼억 달러였는데 이 분기부터 한 이억 달러로 아, 줄어드는 거죠. 한 삼십 퍼센트 줄어드는 거죠. 네, 줄었다가 다시 올랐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네, 어, 청주시의 진단키트 수출액은 구십 퍼센트가 에스디바이오센서에 나온다. 네, 에스디바이오센서와 수젠텍 생산공장이 있는 충북 청주시죠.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월에는 새로운 진단 제품을 등록하느라 제품 공급이 일시적으로 줄어들어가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 이렇게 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수출이 회복을 받고 올해 이조 원 매출 달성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올 회사는 일 분기 일조 한 이천억, 네, 삼월 달에 작년 매출의 칠십 퍼센트를 팔았다. 네, 관련 기사를 좀 더 보면은, 네, 뭐 팔월 달에, 어, 새로운 장비를, 에, 생산할 계획이고, 분자, 분자 진단의 한계를 극복한 장비를 뭐 미국 셰페이드가 장악하고 있는 현장 진단 피오씨 시장 판도를 흔들겠다. 기존 항원 진단 키트는 삼십 분 이내에 진단 결과가 나오지만 정확도가, 정확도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하여튼 뭐 내용은 팔월 달에 새 제품을 생산해가지고 기존 진단 키트 시장에 뭐 획기적으로, 어, 길을 개설하겠다. 뭐 이런 뜻이죠. 일단은 뭐 각자 각종 기사나 뭐 이런 내용을 토대로 볼 때 일 분기에 매출이, 어, 이상적으로 많이 늘어나는 건 사실이에요. 네, 일 분기 많이 늘었고 이 분기 사월 달에 좀 줄었고, 네, 뭐 이렇게 삼월 달에 확 늘었다가 사월 달에 줄었다가, 네, 사월 달에 줄었다가 오월 달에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갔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일 분기는 뭐 분기마다 달마다 한 삼억 달러 정도 수출을 한 걸로, 예, 음, 계산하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러면은 뭐 나머지 사월 달부터는 한 달에 한 이억 불 정도, 이억 불 정도 예상을 해서 계산을 하면은 얼추 매출이 한 삼조 정도 나오죠. 음, 그래서 아주 보수적으로, 예, 추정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요거 앞에 나온 자료는, 네, 뭐 증권신고서에 나온 자료고요. 매출액이, 어, 일 분기에 일조 천칠백억, 어, 이십 년 만에는 일조 육천억. 네, 이렇게 돼 있죠. 영업이익이 뭐 이렇고요. 네, 보면은 중요한 건 여기 순익비율이죠. 순익비율이 한 삼 점 칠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정도. 어, 매출이 더 늘어나면 순익비율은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기존 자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이 정도로 계산을 했고요. 어, 매출액 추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분기에는 월별로 한 삼억 불, 삼억 달러 정도, 나머지는 한 이억 달러 정도로, 어, 예상을 해가지고, 어, 뭐 내년에는 더 줄어들 수가 있겠죠. 사실 근데 뭐 내년까지 주식을 갖고 있을 건 아니고, <laughs> 네, 주가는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뭐 선행한다고 보면 되니까요. 네, 일단은 뭐 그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삼조 한 이천억 정도. 음, 여타 다른 기사를 찾아보니까 한 삼조 한 사천억까지 보는 기사도 있었고요. 네, 뭐, 그런데, 어, 일단은 뭐 삼조 이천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어, 당기 순이익은 삼십칠 점 일일 퍼센트 기준으로, 네, 일조 천팔백오십칠억, 네, 일조 이천억 정도 되죠. 어, 적용 피이알이 주-, 중요해요. 이제 적용 피이알이 어떻게 적용할 건가? 자, 이건 증권 신고서에 나온, 네, 피이알, 네, 기업 가치 산정할 때 계산된 방법이고요. 어, 보면은 씨젠, 어, 써모피셔, 어, 퍼킨엘머, 네, 휴마시스, 랩지노믹스, 바이오, 바이오니아가 있는데, 보면은 씨젠이 육 점 삼구 배죠. 나머지 이거는 무시를 하고요. 네, 휴마시스도 무시를 하고요. 굳이 뭐, 네, 줄 이유가 없어요. 네, 에스디바이오센서랑 친하지 않으니까 저는. 네, 랩지노믹스, 이거랑 이거랑 이건데, 네, 거의 비슷하죠, 이제. 그러면은, 아, 그래서 가장 비슷하게 따라갈, 어, 피이알은 씨젠을 따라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씨젠이랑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고, 어, 굳이, 어, 회사 규모나 이런 것도 어마어마하게 차이난 이런 업체를 넣는 것보다는 그냥 단순히 씨젠 하나만 보고 놓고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뭐, 틀릴, 틀렸죠. 네. <laughs> 그러나, 네, 일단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육 점 삼팔, 삼구 배만 가고, 적용 피이알이 십사 점 육사 배인데 이건 아니고, 네, 이거 이렇게 적용하면 아닐 것 같고요. 네. 네, 씨젠 오늘자, 네, 주가 차트죠. 네, 네이버 주시고요. 네, 보면은, 네, 오만 구천칠백 원까지도 떨어졌었네요. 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일단 하여튼 뭐 오늘자 기준으로 피이알이, 네, 추정 피이알이 육 점 삼칠 배죠. 거의 비슷해요, 사실은. 네, 이렇게 보면은, 네. 뭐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으로 오 점 이사 배인데, 거기까지는 아니고, 네, 이렇게 육 점 삼칠 배 정도 보면은, 네, 육 점 삼팔 배 거의 비슷한 수치죠. 그렇게 계산하면은, 네, 기업 가치가 나오죠. 네, 보면은, 네, 기업 가치가, 네, 뭐, 당기 순이익 곱하기, 네, 적용 피이알을 곱하면 되죠. 이거 곱하기 이거 하면은 이게 나오죠. 네, 칠조 오천억 정도 나오죠. 칠조 오천억에서, 네, 발행 주식수를 나누면은 칠만 삼천오백칠십사 원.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칠만 삼천오백십, 적정 추정 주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예, 순이익, 당기 순이익 기준으로 추정되는 추정이니까요. 네, 이렇게 되고, 네, 일단 공모가는, 네, 그 공모가 상단 오만 이천 원으로 다 계산을 했습니다. 네, 뭐, 당연히 상단이 될 것 같, 당연히 아니죠. 네. <laughs> 일단은 뭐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네, 공모가 상단으로 간다는 기준하에 계산을 했고요. 자, 그렇게 계산하면은 엔에이치 투자가 제일 많죠. 온라인 청약 한도는 오만 이천 주, 만 팔천 주, 칠천칠백오십 주, 오천 주 다 온라인 청약 한도로 계산했으니까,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균등 배정은, 네, 여기에 절반이죠. 칠십만 주, 오십사만 주, 십오만 주, 뭐 십오만 주 이렇게 비례 배정도 절반일 테고, 네, 공모가 오만 이천 원 기준으로 비례 모집 총액이 예, 표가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 세로로 다시 수정을 했고요. 네, 비례 모집 총액이 한 팔백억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요 숫자 다 더, 더해서 곱하기 오만 이천 원 하면 되고요. 한 팔백팔억 정도가 비례 모집 총액으로 나온 거고, 청약 증거금이 만약에 오조가 들어왔을 때 십조, 이십오, 삼십오, 삼십 조죠. 지난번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때 팔십일 조가 들어왔죠. 팔십일 조가. 이번에는 뭐 그렇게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네. 뭐 제 예상에는 한 오조에서 십 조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경쟁률이 오조가 들어오면 비례 경쟁률이 어, 육십이 정도 나오죠. 육십이 대 일. 어, 십 조가 들어가면 백이십사 대 일. 네, 뭐, 뭐 이십오 조까지 들어온다면 삼백 대가 넘어가겠죠. 뭐 이렇게까지는 나갈 것 같지는 않고요. 이억 팔백만 원이 필요하죠. 사억 사천 주 청약 시 이억 팔백만 원이 필요하고요. 네, 사천 주 청약하게 되면 증거금은 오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겠죠. 네, 일억 사백만 원만 있으면 되고요. 어, 배정 금액은 삼백삼십만 원 정도 배정이 되겠죠. 한 주 추정 수익이 한 주당 한 이만 원 정도 발생을 했으니까, 네, 아까 칠만, 예, 칠만 삼천오백 원 정도 됐었죠. 네, 그래가지고 이런 수익이 발생하는데, 일단은 뭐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뭐 수익이 나, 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사실요. 근데 이게 그 사실, 어, 주식이라는 게 생각대로 가진 않아요. 네, 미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 아무것도 없는 바이오, 뭐 수백억, 수천억씩 손실이 나는 바이오조차도 날아가는 경우가 있죠. 따상 날아가고 막 이러니까, 네. 네, 일단은 뭐 비례 추정 수익이 이렇고, 균등 추정 수익은 뭐 다섯 주, 네 주, 세 주, 두 주 받는다는 개념으로 그냥 계산한 거고요. 합치면은, 네, 일억 증거금 일억을 넣고 일억 사백만 원 넣고 이 정도 순이익이 난다. 만약에 생각대로 간다 그러면은. 근데 만약에 손실이 났은 걸 생각했죠. 손실을. 근데 손실을 만약에 배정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받았다는 거, 이거보다 균등까지 하면 이거보다 약간 더 받겠죠. 이 금액보다. 그렇다 그러면은 과연 우리는 손실을 얼마나 감아, 감내하고 이걸 들어가야 되느냐. 네. 생각을 해봐야 되죠. 제 생각에는 한 십 퍼센트에서, 네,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 손절 규모로 감안하고, 네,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단순히 뭐 추정 순이익이랑, 네, 숫자만 놓고 계산을 했을 때는 이렇게 나는 게 정상인데, 네, 주식이라는 게 미래 가치랑, 네, 사람들의 욕심과, 네, 많은 게 버무려져 가지고 나오죠. 네. 일단은 뭐 이익이 나면은 좋겠지만 안 나는 확률도 있기 때문에, 어, 개인별로, 어, 손절 규모를 계산하시고, 아, 나는 이 정도 금액에 들어가서 배정을 이 정도 받을 수 있겠구나, 뭐 경쟁률 이 일차 때 배정받을 수 있는 금액을 정확하게 어느 정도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예측할 수가 있죠, 사실이요. 네, 그러면은, 아, 이 정도 받았을 때 뭐 배정 금액을 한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받았다. 받았을 때, 아, 십 퍼센트, 한 오십, 오십만 원, 오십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손절을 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 들어가는 거고요. 아니다 싶으면 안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네, 그게 정신건강에 굉장히 좋죠. <laughs> 아닌 거 계속 잡고 있다가, 네.
아니, 일단은 오늘은 뭐 제 나름대로 네, 손익이나 손실 부분을 계산을 해봤고요. 뭐, 뭐 틀릴 확률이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죠 사실은요. 네, 그러다가 가끔 가다가 뭐 이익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자기 자신만의 어, 인사이트로 계산을 해보시고, 네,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아닌 분들은 패스하시는 게 정상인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크래프톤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조만간. 네, <laughs> 무조건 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뭐 안 하면 그만이지만은 그러다가 날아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또 주식이란 게 아무도 모르니까요. 네, 고맙습니다.